네, 안녕하세요. 잘바티비의 솔키라는 거 잘바입니다. 자, 오늘은 무엇을 할 거냐면, 음, 그냥 대책이 없습니다. 그냥 계획도 없습니다. 그냥 무작정 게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영상을 보시기 전에 저희 어, 형제단 거 잘바 길드 다섯 명 남았습니다. 빨리빨리 pds 공삼공이로 톡 남겨주시면 바로바로 문의해가지고 음, 바로바로 빠른 절차로 가입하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아무 게스트 없이 저 혼자 플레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같이 할 사람이 없네요. 오늘은 뭘까? 아, 그리고 이제 빼고 한 판만 더 하면 제가 사랑하는 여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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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포 심지어, 아이고, 아, 딱 보여주려는 순간 끊겼네. 음, 자, 음, 음, 자. 자, 많은 사람들이 저보고 킹 메시지. 오케이. 요런 거 해주고. 자, 전사가 없네요. 그럼 저건 닥슬인 것 같네요. 닥슬은 말입니다. 다크슬레이어. 다크슬레이어 저거 탱커 갑니다. 탱커는 무엇일까요? 뭐 탱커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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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닥슬? I'm the 닥슬? 닥슬? 음, 감사합니다. 닥슬이네요. 닥슬! 뭐하지? 오케이, 닥슬. 스컬드. 자, 오늘은 닥슬, 어, 스컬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대는 어깨 그로스네. 킬그로스면 나한테, 어, 뭐지? 잠깐만, 킬그로스 스킬 한번 생각해보자. 돌진. 그 다음에, 데미지 좀 세지는 평타 사거리 늘어나고, 그건 내 할 바 아니고. 아, 심지어 피부도 있네? 자, 궁은 또 뭐야? 씨씨기 문제네? 내 궁. 아, 내, 내, 내 카운터네? 빡치네? 어쩔 수 없지. 자, 오랜만에 영상 올리네요. 자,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아니, 잠깐만. 조건은 왜 수호 들었지? 모르고 구독, 좋아요. 그리고 길드 가입 부탁드립니다. 악자 길드네, 악자요. 아, 저거 어떻게 했더라? 악하자? 아, 이, 읽는 방법을 모르겠어.
전장에 오신 것을 적 출현까지 오 초 남았습니다.
어, 딱스, 딱스리면 이쪽이지.
전투를 준비하세요.
상대가 에이피가 딱 한 명, 티그로스 첫템 단거 님이 알아서 먹으시고.
난 파괴를 원한다.
너 시끄러워. 칠칠. 아, 쟤 끌렸네. 야, 이러면 불리하지 않니? 꺼져, 이 새끼야.
얌전히 내 엉덩이 뒤에 붙어 있어라. 내가 가지.
자, 이렇게 대격 계속 봐주면서 저는 일단 패시브 때문에 풀피 각 나오면
어서 어서 늦장 부리지 마라.
자, 빠르게 가주면 되죠.
즉각 즉결.
걸렸죠?
개미를 아쉽군.
아싸, 퍼블은 내꺼. 자, 오공이 걸렸어요, 저한테. 자, 예측. 오케이. 오, 스킬 멋있다, 쟤. 그냥 진격의 거인이네.
하하하, 나를 화나게 하지 않는 게 좋을 거다.
왜 이렇게 허허허거려? 어, 씨발, 님이 먹으시면 어떡해, 그래.
공격하라.
레피어,
물에 비어. 제가 못 참네, 씨.
이 세상에 나를 적으로 둘 자는
후퇴하라. 지원 간다.
야야야.
없다.
어리바리 까면 안 돼, 어리바리 까면 안 돼.
즉각 즉결. 할 테니 주의를 끌어라.
광폭의 힘.
적이 사망했습니다.
꺼져라.
잡았죠? 어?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어? 어? 아, 근데 완벽한 피지컬이었는데.
드래곤을 공격하라.
오.
나의 피가 다시 끓어오르는구나.
그래, 아쉽다네. 솔직히 처단이 없었어.
야, 용도 먹었다. 아, 이 새끼 잠깐만, 이 새끼 집을 안 가는데?
기지로 돌아가겠다. 집결. 풀숲을 조심하라.
어, 우리 퀵 메시지 많이 사용하네. 이런 팀 좋아. 음. 킬골스님 집 가셨고,
어서 어서!
이 라인 한번 밀고,
늦장 부리지 마라!
오케이.
공격하라.
내 주먹 맛이 어때?
놀랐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지마.
후퇴하라.
누가 왔나? 존나 깝치네, 이 새끼. 야, 일로와.
후퇴하라.
하하!
뒤에 있거든.
나를 화나게 하지 않는 게 좋을 거다.
아이씨.
내가 가지.
후퇴하라.
아이씨.
적이 사망했습니다.
아, 상대도 버블 있었지.
후퇴하라.
난 파괴를 원한다.
갔네.
공격하라. 적이 사라졌다.
버스.
얌전히 내 엉덩이 뒤에 붙어 있어라.
짠짠짜잔. 짜자자자. 어, 슈퍼 세이브인데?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사망하셨고.
적이 사망했습니다.
어, 나이스 다 잡았죠, 저기.
이 세상에 나를
못 잡나?
더블
적으로 둘 자는 없다.
못 잡으시네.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자, 이거 대시 빠지면.
공격하라. 워리어.
어, 존나 아파.
더블 슬레이.
내 주먹의 힘을 맛봐라.
뭐야, 이 새끼.
바로 돌아갈 테인가. 어서 어서 늦장 부리지 마라.
솔직히 스쿼드가 패왕이다.
지원 간다.
라즈 새끼 찌는 거 개 잘해.
후퇴하라. 조심하라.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광폭의 힘, 내가 가지.
부시 플레이.
지원간다.
진격!
쏠게 따버리고.
깜빡하지 말라고.
길고서 솔직히 스킬 쿨, 쿨타임이 길기 때문에 아, 좀,
부숴버리겠다.
아, 저 비양심, 씨.
진격!
연속킬 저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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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왜.
나를 적으로 둘 자는 없다.
저, 오, 오, 오기는 오는데. 아직 한타 하자.
얌전히 내 엉덩이 뒤에
금.
적이 사망했습니다.
붙어있어라.
공격하라. 슬레이어.
오호. 원펀맨인데, 원펀맨? 사이타마 빙의했어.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풀숲을 조심하라.
아, 저 물고기 새끼 약한데.
나를 화나게 하지 않는 게 좋을 거다.
후퇴하라.
이 세상에 나를 적으로 둘 자는 없다.
드래곤을 공격하라.
다 와, 나한테 무슨.
더럽게 운이 없군.
라즈를 추격하라. 아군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화염 돌진!
호요, 끌어. 아, 까비. 벗, 오케이. 평타. 아, 빠지고.
아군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오, 저, 오, 저 플레이 멋있다. 오, 개 멋있어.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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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어, 어, 오케이. 오!
적이 사망했습니다. 아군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잠깐만. 나 이 새끼 조쳐야 돼.
다시 끌어오르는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최후방 방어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풀숲을 조심하라.
얌전히 내 엉덩이 뒤에 붙어 있어라.
음, 저런 거 잡기 힘들다.
후퇴하라. 후퇴하라.
늦장 부리지 마라.
즉각 즉결.
아직 템이 안 나와가지고. 아, 이 새끼 씨발. 때려 때려.
적이 사라졌다.
이 새끼 좀 깝치네.
나를 화나게 하지 않는 게 좋을 거다.
당구.
워리어. 적 워리어.
아, 잠깐만, 이 정도 아닌데.
잃어버리겠다.
적 더블 언젠가 돌아올 테다. 연속 킬 저지.
보내주고.
꺼져라.
오케이.
적이 사망했습니다.
오케이. 깔끔했어.
적의 방어탑으로 진격하라.
난 파괴를 원한다.
아, 뿜치 뿜치.
길그로스를 추격하라.
진격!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나이스.
얌전히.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네 목숨은 가져가마.
말을 똑똑히 말해.
적이 사망했습니다. 적이 사라졌다.
어허, 죽어.
즉결.
나 죽는다.
향해 진격. 킬링 머신.
아, 죽였구나, 쟤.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더블
내가 가지.
으이유.
머리까지 타기 조심하게.
최후방 방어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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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안돼! 그렇지.
어서 어서. 늦장 부리지 마라. 진격!
얘 운영으로 발리니 좀 그렇네. 아, 메임에 다 이기는 판은 운영으로 발려. 개빡쳐.
이 세상에 나를 적으로 둘 자는 없다.
이거 먹어.
총공격 준비. 즉각 즉결.
아, 그렉님 어디 가시냐 또.
음, 딜러 먼저.
즉각 즉결.
나를 화나게 하지 않는 게 좋을 거야.
아, 다 졸로 갔네. 아, 밀자 그럼 우리 빨리.
우리만의 파티를 즐겨보자.
어딨어? 일로 꺼져.
후퇴하라.
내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광폭의 힘. 꺼져라.
쟤 사라졌어.
더블
오케이. 차근차근 이렇게. 좋아. 브레뷰. 썰린 쳐라, 쟤네.
얌전히
아, 아, 들어가서 당구, 들어가서 한번. 아, 들어가서 막 이렇게 딱 당구고, 이렇게. 좀, 좀 끌어보시지. 아! 아! 오케이. 아, 뭐 내가 레전드인 줄 알았네. 어, 솔직히 존나 세. 와, 미쳤어. 야, 이거 개쎄. 무슨 뭐 이그레스 사기야, 개사기야.
내게서 떨어져.
내 킬보스가 어지간히 못한다.
공격하라.
나한테 쏠게 딱이지 않나.
나의 피가 다시 끓어오르는.
아, 파울은 내가 먹었음. 아, 이래서 스쿼드 스킨이 있어야 되는데 스킨이 없어. 우리 조커님. 목표물 포착. 조커.
늦장 부리지 마라.
조커. 오케이, 조커. 조커. 안 조커, 조커, 맨.
난 파괴를
총공격 준비. 지원을 요청한다. 방어탑부터 파괴한다. 즉각 즉결.
이 깝치는 오몽 새끼.
나를 화나게 하지 않는 게 좋을 거다. 내 주먹의 힘을 맛봐라.
후퇴하라.
음, 바.
적이 사라졌다.
아, 이거 끌어야 되는데. 아, 까비.
뜨거울 거다.
까비. 이거 뭔가, 이거, 이거 밀어. 아, 잠깐만. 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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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무리하면.
얌전히 내 엉덩이 뒤에 붙어 있어라.
님 그거 왜 그러신지?
적이 사라졌다. 집결.
아, 나 들어가서 당구 치고 싶다. 일로, 일로.
공격하라. 공격하라.
늦장 부리지 마. 내 주먹 맛이 어때?
오진의 한타.
더블 킬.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오진의 한타. 아, 저걸 못 잡아. 아, 라즈 막 그거 슈리슈리 까리까리밖에 빠져나가겠어. 개빡쳐 아주.
선스러운 힘을 받아라.
뭐하세요? 밀어 밀어.
머리까지
끝, 끝, 끝.
우산을 가져오셨소?
네 목숨은 가져가.
끝! 잘했는데 인간? 나 인간 했어 솔직히. 아, 이, 이분은 어차피 데스가 별로 없으니까 괜찮아. 이분 데스가 별로 없으니까. 아, 솔직히 나 인간 했어. 야, 구 점 오임. 아, 잠깐만. 아, 저, 아, 제, 그 방어력 제일 많이 했는데. 저 사람은 킬관율이 거의, 거의 구십 퍼센트네? 오, 십칠 점대야? 오, 개 잘했어. 솔직히 내가 다 주워, 주워 먹여준 거. 버터플라이 차이 개오죠. 그 다음에 닥스 차이 개오죠. 그냥 오죠. 어, 뭐야. 제가 팀 잘 나왔어. 뭐지? 자, 그럼, 어, 지금까지 어, 잘바티비 솔키하는 거 잘 봤고, 나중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길갑문의, 어, 피디에스 공삼 뭐였지? 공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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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이로 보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Thank you very much. Bye bye.